교회를 사천 몇 개를 록펠러가 짓더라니까요. 교회를 엄청 짓대, 록펠러가요.
뭐, 짓대라니, 지었다는 거요.
지었어요, 지었어. 자기, 자기.
지, 지, 지었다는 게 지금 짓고 있다는 거예요.
지었어요.
아, 그래서 그렇겠지. 응.
이 사람이 돈을 벌어가지고, 어?
응.
엄청 쓴 거야. 그렇게 자기 엄마가 벌어가지고 써라, 이놈아.
응.
베풀어, 사회에.
응.
사회에 좋은 일 하라 이거죠. 아이씨, 형님, 뭐, 머리도 없는 지가지고.
야, 아니, 아니, 그런데, 그, 이왕 이야기 나온 김에 이 책을 나도 읽어볼 건데, 십오, <laughs>
예, 내 머리는 지금 자꾸 곤란해.
아, 그게 뭐고, 나 이 사람도 이상한, 아니, 대장님이 참 이상한 대장님이시다?
왜요?
방 안에 앉아 지금 모자를 왜, 덮, 왜 덮어 쓰고 있냐고.
돈 뭐, 머리 없이 그렇지, 형님.
아니, 근데 나는, 나는 그냥 산만 타는 줄 알았더만은 꼭 산 타면서 책을 들고 다니네.
아, 공부해야 돼요. 산악인이 다리가, 다리로만 땡겨야 하고, 머리도 땡겨야 돼요.
응.
공부해야 돼요.
아, 응.
산꾼들이 책을 안 읽어. 선배들이 하는 얘기가 산꾼들이 책을 안 읽는다. 자신의 소망이 최대한, 아, 이게 록펠러네. 최대한 벌어서 최대한 베푸는 것이라고 굳게 믿고 살았던 인물이다. 이 록펠러예요. 잠언, 난 교회 안 다녀서 모르겠어요. 잠언 십육 장 십팔 절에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. 뭐 이런 식으로 하나요?
어, 그, 저, 그, 자문에 나와.
나와요?
우리 그 장모님이 나보고 그렇게 살아생전에 그렇게 기서방 잠언 읽으시게, 기서방 잠언부터 먼저 그, 그랬는데, 그 진짜 잠언에 좋은 말 많이 나오지.
네. 이, 이 참 좋은 말이 이게 형님, 이, 예, 형님 이게 말이요.
다, 그래, 정제된 말이야, 정제된 말. 응.
돈, 명예, 권력의 성취는 사람들이 부패와 방종의 길로 들어설 가능성을 높인다. 이를 방지할 수 있는 소금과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 올바른 종교다. 이렇게 나왔죠. 돈, 명예, 결, 권력, 여기는 인간이, 예? 잘못된 길로 가는 지름길이에요.
내가,
요거를 잡아주는 게 종교랍니다. 종교. <laughs> 예.
그, 그러니까, 그, 그 참, 그, 요, 지금 이 이야기, 종교가 없는 사람들 많, 많은데, 종교가 없는 건 좋은데, 다른 종교를 이제 비방하기도 하거든.
예. 무신론자 있잖아요, 형님. 이 책에서는 무신론자 아무것도 안 믿는다 그런 놈도 믿는 구석이 있답니다.
어,
믿는 데가 있답니다.
어, 믿는 구석이 있다고, 어, 어, 어.
예, 뭘 믿느냐면은 돈을 믿는 놈 믿고, 예?
그거 너무너무 하지 마라. <laughs>
권력을 믿는 사람이 있고, 그, 그, 종, 뭐, 뭐, 기독교, 불교 이게 아니고, 무신론자도 믿는데, 뭐 믿는데 구석이 있대요.
어, 맞아. 어. 그래서 뭔가를 믿어야, 그러니까 그게 꿈과 희망 아니야.
예. 의지를 한다는 거예요, 의지.
어.
음, 이 내용 나와요.
참, 우리 산행대장인 알피니스트 이상배의 자문이었습니다. 자문.